예. 제가 알러지가 많이 있어가지고 피부가 건지더워가지고 상당히 고생을 했습니다. 근데 강천수를 이제 조금 처음엔 조금 조금씩 먹었어요. 가다가 자꾸만 이제 양을 늘렸어. 늘리다 보니까 그 이제 피부가 간지러운 게 많이 완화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피부 안 좋으신 분들은 강천수를 좀 많이 마시면 많이 완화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좀 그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만, 이만 하겠습니다.
까먹은. 아, 저는요, 저 부산에 사는 배종원하는 사람인데요. 저희 어머니 조상이 나가지고, 에, 대사를 다 치렀어요. 그런데 제가 보기에 상황에 저희 어머니가 조금 오래 끌 것 같아서 허경영 신혜님께 전화를 했어요. 전화를 했는데 그때 시계가 네 시 한 사십 몇 분경. 아니요. 그냥 아침에. 그래 했는데, 어, 그 몸 안 좋은 상태가 그 전날 간호사들이 할머니 이래가지고 일 년 가는 사람도 있고, 몇 달 가는 사람도 있고, 며칠 가는 사람도 있고, 그렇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내 생각이 저녁에쯤에 뭐 연락이 와야 되는데 안 오더라고. 그래서 내가 아침에 가만히 생각해보니 이거 아무래도 시간 끌거든. 그래서 이제 제가 신님한테 전화를 하고 또 전화 끊고 나니까 신님께서 전화가 왔어요. 했다고. 그런데, 어, 오후 두 시 사십칠 분인가? 그때 돌아가셨어요. 그때 우리는 정신 못 했고, 우리는 전부 다 뭐 기다리다 보니 안 돼. 배고파서 밥 먹으러 간 사이에 막 갔어요. 갔는데 그때 며느리 둘이가 이제 정신했지. 그래가 뭐, 저희 사람은 좀 이상하긴 이상하다 이렇게 해요. 신기하다 말은 안 하고. <laughs> 그 나는 속으로 그랬지. 아, 요거 전부 다 신인님 덕이다. 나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어머니 좋은 데 안 가겠습니까? 그렇죠? 예, 감사합니다.
그 우리 그 신인님 오백궁 갈 때 그 화이트홀하고 블랙홀 두 개가 나타나는 거 봤습니까? 네. 근데 그게 왜 두 개가 나타날까요? 여러분들 생각 한번 안 해봤습니까? 그래서 저 잠시 우주여행을 한번 떠나보도록 합시다. 그 우리 무한대의 별이 있는 이 우주 공간은 간단하게 되어 있습니다. 세 개의 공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 지구, 지구는 블루 스카이, 우리 블루 스카이가 되는 이유는 우리 공기가 존재하기 때문에 그렇죠. 그리고 여덟 개의 막으로 구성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끝없이 펼쳐진 dark space, dark space 암흑 공간입니다. 그 다음에 암흑 공간을 지나서 가면은 화이트 헤븐, 어, 백궁천국이 있습니다. 그, 이제 백궁천국부터 이야기하면은, 백궁천국은, 어, 발광체로 되어 있습니다. 발광체. 빛을 발합니다. 그, 우리가 사람도 빛을 발하고, 어, 물체도 빛을 발하고, 그죠? 그, 그 우리가 그, 이제 그 레벨을 가지고 가는데, 그게 이제 오백궁에 도착하면은, 어, 레벨이 얼마나 높느냐에 따라서 빛의 색이 밝기가 다릅니다. 그 다음에 레벨이 높을수록 또 향기가 더 좋습니다. 진하고 더 좋은 향기가 납니다. 그래서, 어, 오백궁에는 신부는 없지만은, 어, 발광체와, 어, 향기에 따라서, 어, 좀 구분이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이미 우리는, 어, 오백궁을 예약해놨기 때문에 마음이 아주 편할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암흑 공간은, 암흑 공간은, 어, 진공 상태입니다. 영도시 진공 상태. 어, 그래서 이제 신임님이 화이트 홀하고, 어, 블랙홀 두 개의 홀로 이동해갖고 그래 가는 것 같습니다. 어, 그 이제 우리 지구가 참 신기하죠. 우리 지구가, 어, 그 백궁에서 우리 그 지구까지 거리가 백이십 강, 백이십 광년입니다. 백이십억 광년. 그게 여러분들 거리가 여러분들 상상이 안 되지요? 어, 빛의 속도가 일 초에 삼십만 킬로입니다. 삼십만 킬로. 그러면 도대체 삼십만, 일 초에 삼십만 킬로를 간다는데 그 거리가 얼마쯤 되느냐? 어, 우리 지구를 기준으로 한다면은 지구의 둘레가 약 사만 킬로미터입니다. 사만 킬로.
어, 그러면은, 이 우리 지구가 여러분들 이게 신이 있다는 것이 이 참 우리 영성이 발달돼서 우리는 왔는데 지구가 어, 신이 정말 정교하게 만들어놨습니다. 요 지구가 이십삼 점 오 도로 기울어져 가지고 이거 자전을 한답니다. 자전을 하지 않습니까? 지구 자체가 얘가 하루에 한 바퀴 돌고 어, 거기 속도가 천육백구 킬로미터로 돕니다. 거기 스물네 시간 이제 돌면 하루가 되고, 그런데 이게 또 돌면서 또 공전을 한다 아닙니까? 공전을. 태양을 한 바퀴 쭉 도는데 거기 일 년 삼백육십오 일이 걸리죠. 어, 이 속도가 십만 칠천육십 킬로미터로 돕니다. 그게 어마어마한 속도로 자기도 돌면서 이게 도는데, 요게 이 기울어져 갖고 있는데 이게 그 신이 정말 정교하게 만들어 놓은 게, 어, 우리 지구 둘레가 사만 킬로미터라 그랬는데, 요게 그 적도 부분은 사만 칠십오 킬로미터입니다. 칠십오 킬로미터가 좀 더 붙어 있는데, 그 다음에, 어, 남과, 남각, 남극과 북극으로 요 길이는 사만 팔 킬로미터입니다. 그러니까 조금 적도 부분이 조금 더 길죠? 이게 안정적이다 아닙니까? 이게. 이게 참 신기한 게, 이거, 이런 게 우연히 그, 이, 사람들이 이런 거 보면은 정말로 신이 모든 것을 관리하고 있다고 봐야 되는데, 사람들이 참 이런 걸 못 느끼는 거 보면은, 아, 그러니까 영성이 발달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 신은 그렇게 정교하게 만들어놨습니다. 이게 조금 낮아야 이게 안정적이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이게 이십삼 점 오 도로 기울어져 있기 때문에 이것이 지금, 어, 주역시대입니다. 주역시대. 어, 주역은 우리가 방향도 봐야 되고 기울어져 있기 때문에 이제 점점점 서가지고 정력시대로 가는데, 정력시대로 가면 동그랗게 이제 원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 우리의 모든 정신 상태가 안정이 되고, 지금은 우리, 기울어져 있지만 우리는 신인을 알았기 때문에 정력시대나 마찬가지입니다. 불안한 게 없지 않습니까? 죽음도 두렵지 않고. 어, 그래서 지금 제가 그 빛의 속도를 이야기하다가 갑자기 이쪽으로 샜는데, 어, 신은 그렇게 정교하게 만들어놨다는 이야기를 해드리고 시-, 싶었던 것이고, 그 이제 속도가, 어, 일 초에 삼십만 킬로미터를 가는데, 지구 일 초에 지구를 일곱, 일곱 바퀴 반을 돕니다. 삼십만 킬로미터 우리가 이제 그 속도를 계산, 일 초에 지구의 일곱, 일곱 바퀴 반. 굉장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것이 시 백이십억 광년을 걸려서, 어, 화이트 헤븐, 백궁천국에서 지구까지 빛이 도달하게 되는 것입니다. 상상이 안 가죠, 그죠? 어, 그 다음에 이제 우리 그 지구는, 어, 신이 지구를 스스로 지키는 막을 여덟 개 형성해 놓았죠. 어, 대류권, 오존층, 성층권, 자전, 어, 자기층, 전리층, 중간층, 열층, 대기권, 이렇게 여덟 개의 막으로 구성해가지고, 어, 집채만한 돌덩이가 떨어져 들어와도 이것이 통과하면서 녹아 없어져서 지구에 도달하게 되면은 주먹만한 어, 운석으로 변하게 됩니다. 이 운석의 가격이 여러분들 엄청나게 비싸다는 거 알죠? 예. 운석이 조망, 조망만한 거는 뭐 몇천, 몇억에서 클수록 가격이 비쌉니다. 몇십억 원 이래 됩니다. 그거 왜 비쌀까요? 어, 지구에 없는 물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laughs> 금이 왜 비쌉니까? 귀하니까 비싼 겁니다. 어, 귀하니까. 그래서 여기 앉은 분들은 엄청나게 귀한 존재들입니다. 어, 오백궁에 가면은 아마, 어, 굉장히, 어, 귀한 존재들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어, 뭐 아무튼 그 두서없이 뭐 조금 이야기를 했습니다만은, 어, 우성제야 신인출, 그 오늘도 하늘궁에 가서 소름 소리를 좀 내면서 신인님의 이 사랑을 더 북학받고 오는 기쁜 하루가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